자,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앞에서 작업했던 포켓 가공 이어서 나머지 부분 작업을 할 건데요. 먼저 counter bore 에서 홀 가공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엠 육 tapping 가공까지도 해서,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키홈 가공까지 해서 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홀 가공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counter bore는요, 여기 보니까 먼저 작은 파이가 십일 파이고요. 자, 볼트 머리가 해서 <clears throat> 그래서 묻히는 부분이 십칠 파이 홀입니다. 깊이는 십일 밀리미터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부분은 먼저 여기 counter bore 작업을 먼저 해볼게요. 자, 드릴 가공. 도구바에서 여기 있는 첫 번째 아이콘이 드릴 가공 아이콘입니다. 또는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밀링 가공 경로에 가서 드릴 선택해도 돼요. 자, 드릴 가공에 들어가면 먼저 드릴점 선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드릴점 선택에서 점 위치를 지정할 때 나는 드릴을 여기서 시작을 하겠다. 나는 이 원의 사 분점에서 시작하겠다. 나는 원점에서 드릴을 시작을 하겠다가 있습니다. 자, 순서는 여기서 십일 파이 홀을 먼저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점 선택이 있는데 요거는 위치 지정, 점 선택할 때 사용하고요. 자동으로 해놓으면요, 대상 도형을 선택을 하면, 그래서 자동이라고 하면요, 첫 번째 점을 선택을 하라고요. 얘도 점 도형 선택하는 거고요. 그때 점은 위치 지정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점이 없어도 직선에 이렇게 midpoint, 그 다음에 엔드 포인트, 원의 사 분점, 원의 중심점. 그래서 요거는 위치 지정을 이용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얘는 자동이라는 것은 점도형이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점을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참고로 요거를 잠깐 사용을 하면 제가 잠시 나간 다음에 자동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점 그리기 에서 첫 번째 위치 지정에서 제가 아무데나 화면상에서 점을 대충 그려 놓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점을 이용해서 드릴링을 하겠다. 점도형을 가지고. 그러면 다시 드릴에 들어가서 이번엔 자동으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점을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얘를 제일 첫 번째 점으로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점은 얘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점, 얘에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고요. 마지막은 얘를 선택을 할게요. 정렬할 시작점, 첫 번째 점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가까운 쪽으로 쭉 가서 진행이 이렇게 이어져서 자동으로 드릴 공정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자동이라는 것은 점도형을 이용해서 그래서 시작점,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그 다음 마지막 점 선택해서 드릴 공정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요게는 delete 삭제했습니다. 자, 다시 드릴 가공에 들어가서요. 자, 요번엔 선택 방법의 도형 요소라는 것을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 대상 도형, 직선 선택이 됩니다. 직선을 선택하면 직선의 양끝점에다가 드릴 공정이 만들어지고요. 원을 선택하면 이 원의 중심점에 드릴 공정이 생성이 돼요. 참고로 화면상에서 호가 없는데요. 호를 선택을 하면 호도 양끝점에다가 드릴 공정이 만들어져요. 자, 제가 여기에 또 원을 요렇게 직선 하나, 원 두 개를 선택을 하고 확인하면요. <clears throat> 자, 도형에 들어가 볼게요. 잠깐, 이렇게. 정렬 위치는 여기를 선택을 해 볼게요. 그러면 드릴점은 양끝점, 그 다음에 가운데 살짝 화면을 틀어놓고 보면요. 점도형이 여기에도 생성되고 원점에도 선택하고 여기에도 점 위치, 그 다음에 여기에도 점, 직선은 양끝점에서 그게 이제 도형 요소를 이용해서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이에스씨 누르고요. 그냥 취소할게요. 자, 다시 드릴 가공 에서 도형 요소를 이용했습니다. 참고로 윈도우도 작업이 가능해요. 첫 번째 모서리를 선택을 하고 드래그해서 마지막 모서리를 선택하고요. 정렬 시작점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을 하면요. 점도형은 윈도우로 사용을 했을 때는 그래서 화면상에서 점도형이 따로 없었어요. 그래서 점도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나가겠습니다. 아까 제가 점을 지웠는데 다시 점을 다시 대충 몇 개만 그려놓고요. 자, 드릴 가공에 드릴점 선택 방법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드래그 해놓고요. 그 다음에 정렬 시작점 여기서 출발하겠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에스씨 누르고 취소하겠습니다. 컨트롤 Z 점 삭제하고요. 자, 다시 드릴 가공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엔 원호 마스크. 자, 원호 마스크는요, 사이즈가 같은 것만 선택을 해요. 자, 여기서 제가 음, 카운터 보어의 안지름이 십일 파이입니다. 십일 파이 원만 선택해서 가공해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십일 파이 원 아무거나 하나 선택할게요. 얘가 십일 파이 원입니다. 얘를 선택을 했습니다. 원호를 선택을 하고요. 그냥 완료를 하면 이렇게 선택점이 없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원호 마스크는요, 기존 원호를 선택한 다음에 원호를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윈도우로 드래그해서 전체 다 잡으면 돼요. 원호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원이 화면상에서 원이 요게 큰 원도 있고 작은 원도 있고요. 탭 기호도 있고요. 많은 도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완료 엔터 하면요, 첫 번째 거랑 같은 것만 골라내줘요. 만 여기서 화면상에서 네 개 원호만 선택이 되는 겁니다. 정렬 위치, 출발점 여기로 하겠습니다. 이게 중심점에다가 그러면 요게만 이렇게 잡힙니다. 자, 이에스 나가고요. 얘가 엠 육짜리 원입니다. 육 파이 원이에요. 엠 육이니까. 다시 원호 가스, 마스크를 이용해 볼게요. 드릴 가공 원호 마스크 들어가서요. 그래서 원을 먼저 선택을 하고요. 지름 육입니다. 그리고 전체 다 드래그 하고요.
그 다음에 선택 완료 엔터를 하면 육 파이랑 같은 거 여기 두 개만 만들어줘요. 확인. 제가 정렬은 무시하고 그냥 확인해도 됩니다. 그러면 도형 요소 두 개. 그래서 첫 번째 점은 위에 거, 두 번째 점은 아래쪽. 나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십일 파이 counterbore의 안지름을 작업을 하겠습니다. 원호 마스크를 사용할 거고요. 드릴 가공, 오른쪽 버튼 누르고 밀링 가공 경로에서 드릴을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원호 마스크 기준 도형 여기 있는 십일 파이 안지름 counterbore의 안지름 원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드래그해서 모든 원호를 다 선택한 다음에 해서 완료 엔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렬 시작점을 마우스로 클릭을 해도 되고요. 그냥 확인해도 자동으로 시작점, 출발점이 잡혀요. 자, 그러면 점도형 네 개 잡혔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점 여기 있고요. 두 번째 점, 그 다음에 세 번째 점, 그 다음에 네 번째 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확인. <clears throat> 아, 센터 드릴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제가 센터 드릴 작업을 먼저 해야 된다고 했는데요. 지금 센터 드릴은 빼먹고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작업은, 그래서 센터 드릴, pocketing은, 포켓 가공은 먼저 했기 때문에, 자, 요게 센터 드릴링을 해야 되고요. 네 군데도, 그 다음 요게도 두 군데도 센터 드릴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두 개를 추가해야 되겠죠. 자, 점도형 사라고 돼 있는 데서 선택 아이콘 누르고요. 점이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점을 추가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점 추가. 똑같이 얘가 더 나타납니다. 그래서 도형 요소로 그래서 원 두 개를 선택해서 추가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정렬을 들어가 볼게요. 정렬. 그래서 정렬 방법은요, 세로 방향으로. 그래서 여기 있는 윗줄에 요걸 사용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작업 순서 이렇게 작업을 하게끔 바꿔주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정렬 기준으로 여기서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하고요. 그래서 점 두 개도 추가했고요. 확인하겠습니다. 점 여섯 개가 됐어요.
자, 공구 들어가서 <clears throat> 음, 이거 왜 백팔십 번이지? 제가 이거를 잠깐 수정해 놓겠습니다. 아까 사 번으로 바꾼다 했는데. 자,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새 공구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센터 드릴 공구를 사용할 때 얘를 쓰면 되고요. 다시 종류 들어가서 스팟 드릴을 사용을 해볼게요. 스팟 드릴 들어가서 날끝 각도는 구십 도, 경사 각도 구십 도, 그 다음에 직경은 좀 여유있게 큰 거를 쓸게요. 그래서 십오 파이로 할게요. 여기 직경을. 자, 그 다음에 확인하고요. 자, 절삭 파라메타 들어가서요. 자, 적용 사이클은 드릴링을 쓰겠습니다. Drill slash count bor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릴링이 지 팔십일이고요. Count boring cycle은 지 팔십이입니다. 그래서 어떤 게 드릴링 사이클이 나오고 어떤 게 count boring cycle이냐면요. 이 정시 시간에 의해서 팔십일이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 팔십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지 시간 dwell이라고 하고요. 얘가 영으로 돼 있으면요. 드릴링 사이클 지 팔십일이 나오고요. 여기서 주어진 시간이 적어지면 예를 들어서 오백, P 오백이라면 영 점 오 초 동안 머무른 시간 정의해 주는데요. 요게가 count boring cycle이 나옵니다. 지 팔십이가 나와요. 그래서 정지 시간 제로 팔십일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링크 파라메타 들어가서요. 가공 깊이는 안전 높이 사용을 하겠습니다. 처음과 마지막에 적용을 체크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점프 위치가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공구 복귀 사이클에서 그래서 초기점 복귀 지 구십팔, 그 다음에 R점 복귀 지 구십구가 얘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자, 일단은 요거는 해제하고요. 공구 복귀 R점 높이인데 일단 오로 하겠습니다. 드릴 가공 시작하는 곳이고요. R점 높이 제로 상단 제로고요. 가공 깊이는 일단 마이너스 이만 일단 줘볼게요. 일단은 마이너스 이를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절삭률을 첫 번째 거 on으로 되어 있네요. 그냥 놔두고 확인하고요. 그래서 문제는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따가 볼 거고요.
자, <clears throat> 먼저 G코드를 볼게요. 자, 조건에 보면요. 자, 여기서 정지 시간에 의해서 지 팔십일 또는 지 팔십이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요거 먼저 현재 정지 시간이 제로입니다. 그러면 제가 지 팔십일 drilling cycle이 나온다고 했어요. 먼저 확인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링크 파라미터에 들어가서 점프 높이는 공구 복귀에서 점프가 안 이루어지고요. 안전 높이에서 점프가 이루어져요. 그래서 복귀는 지 구십팔 초기점 복귀가 나옵니다. 자, 그래픽 view의 입체 상태로 놔두고요. 경로 확인을 하고요. 스텝 단계 실행 S 누르고 확인하겠습니다. 안전 높이 오십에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R점 높이까지 접근합니다. 제트 오. 그 다음에 제트 오에서 가공 깊이에서 제트 마이너스 이십이까지 절삭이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 스텝 에서 안전 높이만큼 돌려주고요. 스텝 안전 높이에서 점프 가고 스텝 고속으로 R점 높이까지, 그 다음 스텝 R점 높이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절삭, 스텝 안전 높이까지 들려주고요. 그래서 점프가 안전 높이에서 이루어져요. 그래서 G코드 확인하겠습니다. 선택한 것만 하겠습니다. 아니 하고요. 이름은 그냥 기본하고 덮어쓰기 할게요. 자, G코드 보니까 먼저 복귀, 지 구십팔 초기점 복귀, 제트 오십 높이에서 복귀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 구십팔 초기점 복귀인데요. 여기서 제트 오십 안전 높이에서 복귀해서 점프가 되는 겁니다. Drilling cycle 지 팔십일 나왔어요. R점 높이는 오가 돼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count boring cycle 나오게끔 바꿔볼게요. 절삭 파라미터에 들어서 정지 시간에 천이라고 주겠습니다. 피 천이 나오게끔 일 초 동안 머물렀다가 빠지게 나오가는 count boring cycle 지 팔십이가 되게끔 해볼게요. 그 다음 링크 파라미터 들어가서 처음과 마지막에 적용. 점프가 R점 높이에서 점프가 이루어져요. 공구 복귀 있는 데서.
그러면 G코드는 R점 복귀 지 구십구가 나옵니다. 확인하고요. 그 다음 재생성. 일단 여기서 보면 점프 높이가 낮아져요. 경로 확인 들어가서 스텝 S 안전 높이에서 시작하고 스텝 R점 높이까지 급속으로 위치 결정하고요. 스텝 R점 높이에서 최종 가공 깊이까지 절삭 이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스텝 공구가 급속으로 어디까지? R점 높이까지 들려졌다가 스텝 다음 위치로 점프합니다. R점 높이에서 바로 최종점 마이너스 이십까지 절삭 이송 스텝. 그 다음 스텝 공구가 다시 R점 높이까지 위치 결정 급속으로, 그 다음 스텝 R점 높이에서 점프가 이루어집니다. 쭉 작업이 돼요. R점 높이에서 작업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경로 확인. 도형에, 아유, 죄송합니다. 칠 들어가서 G코드 확인. 선택한 것만 하겠습니다. 아니요. 이름은 그냥 똑같은 걸로 해서 덮어쓰기 할게요. 자, count boring cycle 지 팔십이. 그 다음에 휴지시간 피 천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 복귀 지 구십구 R점 복귀가 나옵니다. 그리고 중간에 Z 하나 더 들어가요. R점 복귀. 점프가 R점 높이에서 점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드릴링 사이클 휴지시간, 정지시간은 없애고요. 팔십일이 나오게끔 하고, 그래서 R점 복귀에서 점프가 되게끔 바꿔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하고요. 다시 재생성했는데 실제 전부 선택해서 모의 가공하면 중간에 여기는 가공이 안 되겠죠. 포켓 가공에서 깊이 마이너스 십만큼 깎였으니까 여기는 다 마이너스 이로 작업을 해도 되는데 여기는 안 될 거예요. 일단 확인해 볼게요. 전부 선택해서 모의 가공. 자, 공구 교체 시 정지를 해놓고요. 자, 항삭은 조금 빠르게 해서 볼게요. 포켓 가공까지는 드릴링 다음에, 자, 항삭 공정은 좀 빠르게, 그 다음에 플레이 정삭 작업도 빠르게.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마지막 공정, 이거 자립하기. 자, 속도를 줄여놓고 플레이. 마이너스 여기도 가공이 되고, 근데 여기에는 헛도는 거죠. 깊이 십 밀리미터가 깎였으니까 마이너스 이로 하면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게 두 개만 깊이를 수정을 할 거예요. 그 다음 순서는 바깥에 걸 먼저 하고 나서 요게 두 개 있는 것을 마지막으로 보낼 거예요. 순서는 어떻게 바꾸냐? 도형에 들어가서 요게 있는 순서, 얘가 제일 첫 번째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두 번째, 오 번, 육 번이 있죠. 얘가 가운데 들어오고 그 다음 이 번, 일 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오 번, 육 번을 제일 아래로 내리면 돼요. 자, 그러면 먼저 육 번부터 내리겠습니다. 육 번 선택하고 여기서 단계 하나 이동 아래쪽으로, 아, 아래 위치로. 그래서 아니면 들어갈게요. 드릴, 드리겠어요. 사 번, 그 다음에 삼 번, 그 다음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하고요. 여기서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오 번 이쪽으로 갔네요. 얘도 오 번, 육 번도 순서로 바꿀게요. 육 번 먼저 하고 마지막에 오 번 드래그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생성을 하고요. 자, 그러면 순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가고 이렇게 왔는데요. 문제는 오 번하고 육 번은 깊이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도형으로 들어가서요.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음, 잠깐만요. 음, 잠깐만, 내가 왜 이렇게, 잠시만요. 터진 일이 아니고. 잠시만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clears throat> 잠시만요.